확 넘어가네 또. 팔월 칠일 에린 출발. 그 후로 유나 일행은 매일같이 미궁에서의 수행을 거듭했다. 그리하여 힘을 되찾은 것을 실감했을 무렵 먼저 출발했던 구 칠반에게 연락이 오고 다음날 아침 신칠반은 여정을 떠나게 되었다. 계속 돌아야 될 줄 알았는데 그래도 한 번 하고 땡 쳐주네. 아우 고마워라. 그럼 이제 딴 데서 놀게 시키겠지? 하하. 옷도 갈아입었네. 음, 움직이기 편하고 좋아. 아리랑 쿠르트도 잘 어울리네. 유나 씨야말로요. 하지만 좀 의외였습니다. 그래, 마녀 마을 사람들이 준비해준 것 치곤 요즘 느낌이랄까. 뭐 바깥에서 잡지를 가지고 오는 사람도 있어서 트렌드는 알고 있다네. 나도 가끔은 최신 유행의 젊은 감각의 옷을 입어보고 싶지만 엠마가 잔소리를 해대서. 음, 그 아저씨는 그런 부분은 구식할 것 같네. 뭐, 수장으로서의 위엄을 갖춰달라고 하는 거겠죠. 음, 로제씨라면 아주 귀여워 보일 텐데요. 춘추가 몇이신데 귀여워 보인다 소리가 나오냐. 어쨌든 이걸로 겨우 첫걸음을 뗄 수 있겠네. 네, 교관님에게 닿기 위해서. 전날. 정말인가요? 단서를 찾았다니. 건 일주일도 안 돼가지고 금방금방 알아내네. 저희들의 선행조사와 할머니의 영시에 근거한 미약한 가능성이 지나지 않지만요. 일이 잘 되면 땅의 정령의 본거지, 검은 공방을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요. 음흠. 그럼 린 잡히는 데가 지금 검은 공방이라는 건가? 분명히 교관님이 있을 만한 곳이라면 거기밖에 없겠지만, 그런데 어떻게 틀림없이 본, 공방 본거지는 음, 마녀와 땅의 정령이 연을 끄는 지 팔백 년, 아직도 행방이 묘연한 곳이지. 영시를 물리치는 꼼수라도 썼는지 아니면 다른 차원에 숨겨져 있는지. 하지만 제국에 존재하는 것이 확실하다면 하나 시험해볼 만한 방법이 있다네.
아, 넓다. 황혼의 영향인지 지금 제국에서는 영맥이 사상 최악의 수준으로 요동치고 있어. 그런 와중에 이상할 정도로 영력이 요동치는 특이점이라고 할 만한 곳이 몇 군데 발생한 걸 알아냈다. 나의 영시에 의하면 제국 각지에 총 일곱 곳 정도의 특이점이 나타났다. 이미 구칠반도간, 크로이츠, 놀티아 노르드, 그리고 서덜랜트 라마르라네. 나머지 두 곳은 아직 찾아내지 못했지만 짧은 새 멀리도 잘 퍼졌네. 총 일곱 곳의 특이점 전부에 영적인 쐐기를 박아서 고정할 수 있다면 영맥을 통해 어딘가에 쓸 공백 지점을 알아낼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뭐 그렇다면 그런 거겠지 뭐. 즉 초광범위한 지역을 대상으로 한 영적인 액티브 소나 말인가요? 그러니까 스캔 때린다는 거지 그냥 소나니까. 그렇군요. 공방 자체가 아니라 영시가 불가능한 장소를 찾는다. 이론적으로는 틀리지 않은 것 같군. 지금 설명을 용케 알아들었네. 그래도 분명 그 방법이라면 뭐 엠마와 로젤리아 씨의 말에 의하면 어디까지나 가능성 수준인 모양이지만 남은 두 곳의 위치도 불명, 성공률은 아마 그다지 높지 않을 거야. 그래도 우린 그 가능성에 걸어보고 싶어. 음, 린에게 통하는 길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여러분. 맞아요. 저희도 걸어보겠습니다. 저희도 반드시 협조하겠습니다. 우리가 각자 분담하면 분명 해낼 수 있을 거다. 동부와 북부의 특이점 세 곳은 이대로 우리 쪽에 맡겨줘. 그쪽은 잘 부탁한다, 신칠반. 넵. 어우, 몇 명이서 통하는 거야? 정신없겠다. 그럼 다녀오겠습니다, 로젤리아 씨. 너희들은 그 힘든 수행을 극복했다. 감도 완전히 돌아온 모양이니 가슴을 펴고 당당히 여정을 떠나라. 네. 랜디 교관님도 다시 한번 잘 부탁드립니다. 그래, 나도 정보 수집 겸 같이 가도록 하지. 보호자지 그냥. 어딘가에서 티식의 단서를 찾을 수 있을지도 모르니까. 그렇군요. 상황을 살펴가면서 정보를 모으도록 하죠. 말한 대로 일단은 서덜랜드주 어딘가에 있는 특이점을 찾는 게 좋을 게다. 건네준 그건 잘 갖고 있겠지. 네.
말뚝? 쐐기의 연구. 특이점에 이걸 박으면 장을 고정할 수 있는 거였죠. 이 pendulum은 교관님이 엠마씨에게 받았던 펜던트랑 닮았네요. Pendulum. 음, 영령에 반응하는 소재로 만들어진 물품이거든. 특이점을 찾는 이정표로도 쓸 수 있고 마을과 바깥 세계를 잇는 열쇠도 되는 유용한 물건이라네. 저렇게 얕은 주머니 그냥 넣어도 돼? 일단 마을 외곽의 전이석을 통해 마의 숲으로 나가는 게 좋을 거다. 거기에 설치된 전이석 중 하나에 대면 표면의 대삼림으로 나갈 수 있을 걸세. 그런데 그 전에 마을 사람들의 전원을 깜빡할 뻔했군. 전원이요? 그래, 여관의 라이저랑 연성공방의 간돌프, 그리고 유크레스가 마을 중앙 근처에서 기다리고 있네. 아마 다들 건네주고 싶은 물건이 있는 것 같던데. 건네주고 싶은 물건이라고요? 음, 마을 사람들에겐 신세만 잔뜩 지네요. 하하, 어쨌든 모두 만나보기로 할까? 갑자기 뭘 시키는 건 아니겠지. 어, 뭔가 했더만은 전투노트랑 낚시노트, 요리노트 뭐 이런 거 개방이었네. 전투는 아니었나? 요리랑 낚시랑 슬롯 강화였나? 아무튼 기본적인 것들. 이제 마의 숲으로 들어가는 것만 남았어요. 마의 숲, 상그릴 미궁의 상그릴? 상그랄! 상그랄 미궁에 갈 때 지나간 곳이네요. 여기가 그 이스트미아 대삼림의 이면이라는 것도 놀랐지만 어쨌든 마을 외곽으로 가볼까? 응, 어서 가보자. 나가 나가 나가. 여기가 아마 느낌상 궤적 이 때 했던 것 마냥 유미로 왔다 갔다 했던 것 마냥 계속 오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나가봐. 요 기둥이지. 저거구나, 전이석이라는 게. 배웅할 때 봤던 거 아니냐? 저거구나라고 할 만한 그건가? 일단 저곳을 통해 마의숲으로 가도록 하자. 고고고. 전위. 대삼림이면은 전작 쓰리에서 처음 갔던 데 근처인가? 어디 근처인지 기억이 안 나네. 미궁에 갈 때도 지나왔지만 새삼 굉장하군요. 마녀의 술법은.
아, 아니다, 모르겠다. 난, 난 이런데 몰라요. 분명 안쪽에 있는 게 미궁 방면이니까 저쪽으로 가면 된다는 거야? 서덜랜드 방면으로 가는 전이석은 오른쪽에 있군요. 가죠. 백악의 구도 생트아크. 생트아크 주택가 오랜만이네. 이렇게 보기엔 그다지 분위긴 변하지 않은 것 같지? 뭐 사 개월 만이기도 하고요. 어디까지나 표면적으로는. 맞아. 여기부터는 신중하게 움직여야 할 거야. 그러고 보니 어제 요정한테 뭔가 들었어? 네. 활동 거점으로 사용할 만한 어떤 장소에 대해 알려주셨어요. 그게 분명 이 건물일 거예요. 바로 가보죠. 거점. 준비하는 기가 막히게 해놓네. 길드 임시지부인가. 확실히 물밑 활동하기엔 최적의 장소 같아. 전에는 구 칠 번 분들이 사용하셨던 모양이네요. 그래서 알, 어때? 역시 회선은 연결되어 있지 않네요. 직접 움직이면서 정보를 수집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준비가 안 돼 있잖아 이러면. 거점을 준비했다는 것만으로도 감지덕지지. 행동을 개시하자. 처음엔 무엇부터 시작할까? 그러게, 첫 번째 목표는 특이점을 찾는 것이지만 우선은 제국이 지금 어떤 상황인지 제대로 알아두고 싶어. 하긴 지금 저희의 기반이 될 것 같군요. 그렇다면 숙박 주점과 대성당 부근에서 탐문하는 것이 좋을 듯해. 그리고 하이암 소장님과도 어떻게든 접촉하고 싶어. 응, 그분이라면 분명 힘이 되어줄 것 같아. 황혼 때는 제도에 계신 것 같던데 이쪽으로 돌아오셨으려나? 그것도 포함해 귀족가에 있는 후작가 주택도 확인해 보도록 하죠. 총 세 곳 각 구역을 돌면서 정보를 수집해가는 흐름이네요. 좋아, 그럼 바로 아, 랜디 선배 죄송해요. 마음대로 이야기를 진행해버려서. 아, 괜찮아. 처음부터 어느 정도는 맡길 생각이었어. 그렇다고 해도 <laughs> 옛날 생각나나 보네. 선배? 아무것도 아니야. 재상 측이 지금 너희들을 어느 정도 마크하고 있는지 몰라. 훈련으로 지린 잘 알겠지만 한동안은 신중히 움직이는 것이 좋을 거야. 네. 그럼 행동 개시네요. 뭔가 싸우고 있는 듯하네요. 문제라도 생긴 걸까? 뭐야 카롤라, 그렇게 무서운 얼굴로. 무슨 일 있어? 됐으니까 대답해 내시. 진짜야? 군에서 소집영장이 온 거. 음, 바로 얼마 전에. 정말이지? <laughs> 설마 내가 나라를 위해 싸우게 될 줄이야. 뭐 그래도 먼저 어딘가의 캠프에서 훈련을 받는 모양인데. 왜 실실 웃고 있는 거야? 무슨 일인지 알긴 하는 거야, 내시? 너 전쟁하러 가는 거라고? 카롤라. 그리 말해도 언젠간 소집될 것 같았으니. 그리고 나도 아직 실감이 안 난달까. 소집영장? 전쟁하러 간다니 대체. 그렇군. 징병인 건가. 아무래도 전쟁을 위해 민간에서도 병사를 모으기 시작한 모양이군. 그렇구나. 철혈지상이 제창한 국가총동원법이군요. 말 그대로 국가 총력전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 전 국민에게 무제한적 부담을 요구하는 전쟁 참가도 그중 하나란 것일까요? 그런... 아유, 손님이신가? 미안해요. 못 볼 꼴을 보였네요. 주문이 있으시면 말씀하세요. 생트아크대 성당, 지난번에 특말동으로 왔었지. 네, 에린꽃을 채취하러. 에린꽃이라 분명 마을에 피었던 라벤더였던가? 네, 이곳 대주교 예하께서 의뢰를 하셨는데.
음, 대주교님과 다시 한번 이야기해보고 싶지만 주의는 필요하겠어. 네, 가이우스 씨와의 연관이 있다곤 해도 기사단이 소속한 봉성성과 일반 교회가 소속한 전래성 사이엔 세력 다툼이 있는 듯하니까요. 맞아, 그런 모양이더라고. 크로스벨에서도 있었어. 거긴 유독 심했던 것 같은데. 그러고 보니 여기서 엘리엇 씨의 바이올린을 들었었지. 음, 역시 신진기의 연주가의 라이브 연주는 다르긴 달랐어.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상당히 호화스러운 시간이었어요. 정말 너도 성정이 눈부시다고나 할까.
<laughs> あのエリオット・クレイグの演奏を聞いたの？
와, 민, 나랑 비슷한 나이려나? 랜디 선배. 네, 전에 이 대성당에서 연주한 것을 들었습니다. 정말 대단했습니다.
<laughs> そう。まだまだ課題は多いけれど、きっと帝国一の演奏家になってくれるって、私も個人的には期待しているわ。
언니도 엘리엇 씨 팬이시군요. 맞아요. 꼭 될 거예요. 얼굴도 귀여운데도 연주할 때는 분위기가 다르다고 할까요? 얼굴이 귀엽다니 칭찬인 거지. 뭐 객관적인 사실이지 않을까요? 크루트 씨도 뒤지지 않습니다만. 보라고. 서로 모르나 근데? 한 번도 못 봤었나? 당신은 이 지역 사람? 아니면 여행자? 제도에서 왔습니다. 이 방면에 친척이 있어요. 꽤 만나기 힘들어서 다른 한 명은 연락이 닿질 않네요. 이런, 그렇군. 저기 뭔가 도울 일이라거나 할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저희도 마침 이 마을을 한창 돌아보고 있는 중이거든요. 유나씨. 뭐, 이 정도라면 괜찮겠지. 고마워. 하지만 한 명은 어디 있는지 알고 있으니까. 다른 한 명에 대해선 공연 상담 겸 여기 대주교님께 여쭤보려고 생각해서. 그렇군요. 그렇다는 것은 당신도 연주가라거나? 네, 피오나라고 합니다.
아, 피오나씨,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혹시 드레크노르 요새에 들렀다 오신 건가요? 그게 검문이 깔려서 뒤로 미룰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셨군요. 그쪽에도 많은 일이 있겠죠. 긴 여행 고생하셨어요. 대주교님께 안내할게요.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음, 뭔가 좀 걸리는 사람인데. 드레크노르 요새라면 분명 제국군의 큰 기지였지. 음, 여기서 북동쪽에 있는 최대 거점이라 불린 장소지. 그런데 저 얼굴 생김새, 머리색 왠지 본 적 있는 듯한데. 게다가 피오나란 이름 어디선가 들어본 느낌도 드네요. 뭐, 미인이라는 건 확실하니 기억해둬서 나쁠 건 없겠어. 랜디 선배? 절레절레군요. 랜디라는 것도 오랜만에 보니까 반갑구만. 이 앞이 하염 소장님의 저택이로군. 음, 바로 계신지 확인해보고. 잠깐, 저택 앞에 서 있는 건 저 사람들은 아무래도 제도했던 위사대인 것 같군요. 예전엔 영방군이 경비를 했을 텐데. 근데 저 사람들 정규군과 관련돼 있었지? 발견되면 큰일 나는 건... 뭐냐 너희들은. 이 주변에서 못 보던 얼굴인데. 그게... 야, 죄송합니다. 그만 길을 잘못 들어서. 전쟁이 시작되기 전에 아름다운 구도의 관광을 온 참이었는데. 흠, 여행자였군. 부지죽이신 하이암 소작 각하를 대신해 구도는 현재 우리의 잠정 관리하에 있다. 수상한 행동을 하지 않도록 주의하길 바란다. 충고 감사요. 가자. 네. 부재중이 됐다.
아, 살았네요. 고맙습니다, 랜디 선배. 역시 이런 상황에 익숙하시네요. 뭐, 이 정도야. 그런데 후장님이 부재 중이군. 뭐, 표면적으로는 그렇겠죠. 후작 각하가 궐기군을 지원했다는 소문이 나면 전쟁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는 게 될 거고, 거기까지 생각하고, 그런 의미에서 저희에 대한 경계도 그렇게까지는 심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뭐, 방심은 금물이야. 조심해서 돌아보자고. 이제 집힌 장소는 대충 다 돈 거지. 지금의 상황도 조금씩이나마 알게 됐네. 음, 공학과의 전쟁은 이미 현실화되기 시작했어. 돌이킬 수 없는 수준으로 확 착실히 뭔가에 선동당하듯이. 섬뜩합니다. 무척이나. 이것도 황혼의 영향? 뭐, 이상한 기운이 느껴지는 건 확실하군. 네. 일단 길드로 돌아가서 앞으로의 방침을 생각할까? 그래, 아파트로 돌아가자. 잠깐, 이건 아무래도 안에 누군가 있는 듯하네요. 설마... 유나씨 소리가 큽니다. 대체 누가... 설마 정부의 추격대인가? 음, 한 명이군. 살기도 느껴지지 않지만. 네, 지금은 신중하게. 이 멤버라면 한 명 정도는 제압할 수 있을 텐데. 여긴 한 번에 제압할까요? 그렇지만 그냥 민간인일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아니요. 지금 타이밍에 관계없는 제삼자의 가능성은 작지 않을까요? 별 수 없지. 단 무기는 사용하지 않는다. 백업할 테니 맨손 제압술로 어떻게든 해봐. 아저. 저도 돕겠습니다. 신중하게 유나. 이쪽도 백업할게.
ああ、ここがギルド支部か。活劇小説みたいでかっこいいかも。うーん、でもよかったのかな。やっぱり外で待ってた方が。
얼굴도 안 보고 그냥 냅다 때리는 건가?
う、うわ！
얼굴은 그냥 교복만 봐도 알겠구만.
うーん。
눈을 감고 있구만. 그 옷 본 적이 분교 교복입니다. 카이리, 제목과 카이리.
あ、あはは。街で見かけてまさかと思ったけど、無事でよかったです。なな組のみんな、ランドルフ教官も。
근데 풀어주질 않네 끝까지. 정말 미안해 카이리. 설마 너였다니. 아이고, 뛰어든 시점에 눈치채지 못한 건 감점이야. 아니요, 멋대로 들어온 제 잘못입니다. 오히려 손도 못 쓰고 붙잡혀서 제국에 남으로서 한심하다 할까. 하. 하지만 설마 이 구도에서 만나게 될 줄은 생각지도 못했어. 그날 성벽에서 시공영의 왜곡에 휩쓸렸다고 들어서 걱정했었는데. 네, 그때 토아교관님과 교회분이 저희가 안전한 장소로 전이할 수 있도록 조처해주신 모양이더라고요. 덕분에 구도 근처에 도착했고 아는 사람의 부탁을 받았어요. 그랬던 거로군. 이걸 안심했대야 하나. 성배기사는 물론이지만 토아교관님도 대단하네요. 아무튼 무사해서 다행이야. 정말로. 근데 저희라는 건 혹시 너 말고도... 네, 파블로 씨와 타티아나 씨도 함께 전이해서 왔어요. 지금은 정보를 수집하러 팔름 방면으로 갔지만. 또 학교 학생들 일일이 찾아 모아야 되는 그런 건가? 굉장히 귀찮은데 그거. 그랬구나. 모두 열심히였구나. 하지만 그렇다면 우리도 그쪽으로 가야 할까? 그래. 파블로가 특이점으로 연결된 단서를 잡았을 가능성도 있어. 게다가 팔름엔 쿠르트 씨의 지인도 많을 거예요. 파블로 씨, 타티아나 씨도 포함해서 안부를 확인해야 하지 않을까요? 알... 고마워, 알티나. 하하. 다음 방침은 정해졌네. 칠 반 여러분, 랜돌프 교관님, 부디 조심하세요. 여러분께 여신의 가호가 있기를. 넌 안 도와주냐? 그 후 설비를 정비한 길드 임시지부는 카이리에게 활동 거점으로서 맡기기로 하고 유나 일행은 다시 팔름 방면으로 향하기로 했다.
그럼 행동 개시다. 바로 팔롬으로 가볼까? 물론입니다. 라고 말하고 싶지만 조금 전 피오나 씨 얘기가 좀 신경 쓰이네요. 북동쪽 드레크노르 요새 방면인가? 상황을 보러 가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 네. 다시 한번 주변 상황을 확인하면서 팔롬 방면으로 가요.